오늘은 저 PAT의 브랜드 데이입니다. 브라질 몸매이시다고.
어머!
불고기 아주.
짠짠짠 짠짠 띠용!
네. 이렇게 입고 어디 가고 싶다. 오늘은 저 PAT의 브랜드 데이입니다. 한 해 동안 고생한 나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엄마를 위해서 빛나는 스타일링 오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키키리의 수아고요.
천만배우 임유란입니다.
최고아줌마 김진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다 뭉친 만큼 혜택 또한 저희가 빵빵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빵.
요 스트라이프 반 오픈 티셔츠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몸판이라고 하는 요 부분이 화이트로 돼 있어요. 언니 몸판 두들기지 마. <laughs> 5인데 지금 4, 4 반처럼 보이잖아. 어머, 4, 4 반.
동생 얼굴도 이쁜데 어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어우. <laughs> 우리끼리 이러고 살자, 언니.
어머, 이 바지 뭐야 이거? 어머, 자기들만 들어봐. 이거 너무 편해 편해 편해. 좀 이런 거 하지 말랬는데.
언니.
어머, 또 들켰네. 좀 할게요.
지금 언니가 입고 있는 이 바지가 하이웨스트 볼패딩 바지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 언니가 너무 편하다고 하는 게 얘가 스트레치 원단이라고 해요.
우와, 우와.
신축성 있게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편안하고 가벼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말 통기성도 너무나 좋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게.
오, 쫀쫀해요, 쫀쫀.
네네. 베스트 카라 내피 탈창 롱 다운 점퍼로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머, 와인 컬러 언니 왜 이렇게 잘 어울려?
그러니까 섭섭하게.
잘 어울려요.
어머머머머. 요렇게 입으시면은 어머, 우리 어떡해.
어머, 세상 부러울 게 없다.
어머머. 이렇게 우리가 좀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잔.
얘는 니트, 그것도 약간의 여성미가 뿌려져 있는 요 스웨터는요, 캐시미어 혼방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음. <laughs> 음. <gasps> 오.
그래서 언니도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따뜻하고 거기에다 이 부드러운 촉감까지 너무나 완벽한 그런 걸 보실 수가 있고, 언니도 한 반 사이즈 줄었다, 지금 보니까.
음. 맞아요. 음. 음. 음.
다 챙겨드리는 혜자 같은 방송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병아리가 나타났어요.
아유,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네네.
나 자신 있는데 뒷모습 어떡하지?
정희훈 씨께서 네, 한 바퀴 픽 턴 턴 턴 턴.
잘 나오고 있나요?
네네.
스트라이프 하이 넥 반 오픈 에리.
자, 그냥 컬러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라이님께서 와, 브라질 몸매이시다고.
어머!
불고기 아주.
짠짠짠 짠짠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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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지금 2,700명이 돌파하고 있습니다.
없던 볼륨도 살아나는 PAT.
오!
처진 엉덩이도 올려주는 PAT.
오! 폭스에리 반팔 토끼털 구스다운입니다.
와. 우와!
여러분, 요거가 폭스입니다. 얘는 폭스.
우와!
요게 폭스의 목 부분에 닿는 부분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뜻함이 어마무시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PAT에서도 이 폭스하고 렉스하고 같이 섞여져 있는 이 고급 사양을 오늘 대표해서 가지고 나왔다는 거.
고급 고급. 과하게 오버할게요. 띠용!
살아 살아 내 살들아, 너희들은 도대체 어디가 있는 거니? 어머, 없던 허리도 살려주는, 없던 허리도 살려주는 PAT.
아우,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여기가 저희가 elastic이라는 부분이에요. 주름 하나하나 잡는 느낌이 요것 때문에 날씬해 보이고 신축성도 좋아 보이거든요. 자, 보시면 요게 지금 팔하고 요 옆라인이 하이바 부분이 달라요.
다르다, 달라, 달라, 달라.
이게 왜 그렇게 했냐면 요렇게 주름을 좀 쫌쫌하게 간격을 줬으니까 훨씬 더 라인이 살아나고 입체적으로 보이고
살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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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는 이 신축성.
이거 사이즈 뭐예요?
자주색 같은 그런 느낌, 자주색 같은 느낌, 요런 느낌.
진짜 날씬해 보여.
괜찮죠?
와, 너무
<laughs> 전반적으로 봤을 때 몸의 라인이 살아나기 때문에 예쁘게 입어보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굉장히 슬림해 보여, 그죠?
프리스 elastic 가운은 우선 너무 이 프린팅 자체가 너무나도 예쁘고 입어보셨을 때 원단에서 이렇게 프린트를 찍어내는 방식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기술력이 있어야지만 받아보실 수 있는 거고 other 컬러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여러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손. 네.
이렇게 입고 어디 가고 싶다. 어디 가고 싶다.
이렇게 막 돌려도.
무조건 가벼워야 되잖아요.
맞아.
얘 너무 가벼워요. 가볍게.
이건 정말 사야 돼요.
얘는 제가 언니가 주문하신 이 상품.
저 주문했어요, 이거.
자, 여러분 보세요. 얘는 아까도 제가 살짝 보여드렸지만 얘는 지금 보여드려도 무조건 담으셔야 하는 기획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캐시미어 5% 들어간 터틀넥 스웨터입니다. 이런 혜자롬 어떡할 거야, 이런 혜자롬.
나 어떡해요. 아, 정말.
자, 이렇게 라이브를 참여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응?
언니 큰 언니부터?
너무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해드리고 싶은 얘기도 많은데 그냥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네.
편하고 예쁘다.
네, 그리고 언니는?
아, 나 맨날 그 뭉개 구경만 했는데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
맞아. 응.
아, 나 진짜.
너 언니 고맙지?
언니 고마워.
<laughs> 그러니까.
자, 라이브 중에 혜택 끝까지 챙겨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 두 언니는 PAT 유튜브 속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보고 싶으시면 언제나 구독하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자, 오늘 1시간 동안 PAT의 두 번째 라이브 쇼핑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요. 혜자로운 가격과 이벤트 만만하게 아주 즐겁게 즐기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알뜰한 쇼핑하세요.
마지막이니까 해자라면 꼭 구입하세요.